오늘 국민의힘은 이 대통령 시정연설을 보이콧했습니다. 그런데 자유민주주의가 죽었다며 본회의장에 들어가지 않은 사유가 눈에 띕니다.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표결하기에 앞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통화하고 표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의 핵심 인물이죠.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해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다는 게 국민의힘의 보이콧 사유입니다. 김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회 본청 로텐더홀로 올라가는 계단을 가득 메운 국민의힘 의원들. 검은 마스크에 검은 넥타이, 그리고 자유민주주의가 죽었다는 의미의 근조 리본과 팻말을 들고 있습니다. 시정연설에 나선 이재명 대통령을 마중 나온 우원식 국회의장을 향해 고성을 지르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국회 본관 안으로 들어오자 막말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대통령이 시위 중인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다가가 목례로 인사를 할 때도 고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이 대통령은 연설에 앞서 국회의장과 대법원장, 국무총리 등과 사전 환담장에서 인사를 나눴지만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끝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통령 시정연설에도 불참하며 보이콧을 이어갔는데 어제 내란 특검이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한 데 대한 반발이었습니다.
이제 전쟁입니다. 야당을 존중하기는커녕 아예 인정조차 하지 않는다면 야당도 대통령을, 집권 여당을 존중할 수가 없습니다.
연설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 대통령은 국민의힘의 불참을 의식한 듯 의원석을 가리키며 짧게 언급했습니다.
좀 허전하군요.
그렇게 이십이 분간 이어진 이 대통령의 연설 내내 대통령 앞 백일곱 석은 텅 비어 있었고 내년도 국정 운영을 책임질 예산안을 설명하는 시정연설은 반쪽짜리로 끝났습니다.